안녕하세요. 김작가의 역사리움입니다. 지난편에 이어 오늘도 세계적 베스트셀러 음식 이야기를 할 건데요. 바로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꼭 먹는 치킨입니다. 요즘은 치킨 종류가 너무 많아 뭘 고를지 고민되죠? 그래도 치킨의 기본은 누가 뭐래도 프라이드 아닐까요? 사실 역사가 더 오래된 다른 닭고기 요리도 많습니다. 하지만 백숙이나 삼계탕을 치킨이라 부르진 않아요. 치킨이라면 일단 튀겨야죠. 사람들은 언제부터 닭고기를 기름에 튀겨 먹었을까요? 정확한 역사는 알 수 없는데 여러 기록에 따르면 중세시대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큰 솥에 기름을 넣고 고기를 튀겨 먹었다는 이야기가 여러 기록에 나오지요. 지중해 일대를 누비던 유럽 상인이 가장 먼저 닭을 튀겨 먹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조리한 이유가 있겠죠? 우선 당시 음식 재료가 썩 좋지 않았습니다. 기름에 튀기면 고소한 맛이 추가되겠고 음식 보존기간도 늘릴 수 있었겠죠. 우리 역사에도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요리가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의 포계라는 요리인데요. 이 음식의 조리법이 15세기에 편찬된 산가요록이란 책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는 포계를 포함해 229종의 전통요리 조리법이 들어있죠. 포계의 조리법은 어떨까요? 이 책에 나온 대로 하자면 이렇습니다. 우선 닭 한 마리를 24, 25개로 토막낸다. 이어 솥에 기름을 두르고 불을 지펴 달군다. 그 다음엔 토막낸 닭고기를 넣고 간장과 참기름으로 양념한다. 이때 밀가루도 함께 섞어준다. 마지막에는 식초를 넣어 풍미를 높여준다. 이 요리 맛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요즘 우리가 먹는 프라이드 치킨과는 조금 다르죠. 포계가 기름에 튀기는 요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름에 굽는 요리에 가까웠죠. 실제로 음식 이름에 사용된 한자 포는 기름에 굽는다는 뜻입니다. 간장, 식초 등을 사용한 걸 보면 오히려 양념치킨에 가까웠을지도 모르겠네요. 조선 초기에 기름은 상당히 고급 재료였습니다. 그러니 지체 높은 대감님이 아니면 쉽게 구할 수 없었지요. 그나마 솥에 기름을 둘러 구워낸 것만으로도 충분히 고급 요리였을 겁니다. 아쉽게도 프라이드 치킨과는 거리가 있는데, 그렇다면 진짜 프라이드 치킨은 어디서 언제 탄생한 걸까요? 사실 프라이드 치킨은 슬픈 음식입니다. 이 음식이 탄생하고 현대적으로 발전하기까지 미국 흑인 노예들의 애환이 담겨 있거든요. 흑인 노예 제도가 남아있던 18, 19세기의 미국 남부 대농장의 인부들은 모두 흑인 노예였습니다. 그들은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면서 노동만 하다가 죽어갔지요. 흑인 노예의 노동 덕분에 백인 농장주들은 풍요로운 삶을 즐겼습니다. 연일 산해진미로 가득한 만찬 파티를 즐겼죠. 당시 백인 농장주들이 좋아하던 요리 중 하나가 닭고기 오븐 요리였습니다.
오븐에서 통째로 닭고기를 구웠는데 이를 로스트 치킨이라고 불렀죠. 백인 농장주들은 날개, 발, 목 부위는 떼어내서 버렸습니다. 뼈만 많고 살도 별로 없으니 먹기만 불편하다고 생각한 거죠. 흑인 노예들에겐 백인이 버린 이것들도 아주 소중했을 겁니다. 그들이 단백질이 풍부한 고기를 어디서 구하겠어요? 흑인 노예들은 몸통 이외의 부분을 모아 기름에 튀겨 먹었는데 이것이 오늘날 프라이드 치킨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당시의 프라이드 치킨이 오늘날과 완전히 같지는 않을 겁니다. 백인 농장주가 버린 부위가 신선하지 않았을 것이고 튀길 때 사용된 기름 또한 저질이었겠죠. 그러니 그 프라이드 치킨이 맛있었다고는 장담하지 못하겠습니다. 어쩌면 주린 배를 채우는 음식에 불과했을지도 모르죠. 어쨌든 프라이드 치킨은 이처럼 흑인들의 음식으로 탄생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오늘날 전 세계를 사로잡은 요리가 됐을까요? 미국은 영국의 이민자들이 동부지역 13개 식민지에 정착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같은 영국이지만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는 정서와 문화가 너무 달랐어요. 닭 요리만 하더라도 그래요. 잉글랜드 사람들은 로스트 치킨을 더 좋아한 반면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기름에 튀긴 치킨을 더 좋아했지요. 그러니 스코틀랜드 출신 백인들은 흑인들의 프라이드 치킨 조리법을 반겼는데 나머지 백인들은 언제쯤이면 프라이드 치킨의 마음의 문을 열까요? 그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노예 해방이 이루어지고 남북전쟁이 끝나면서 프라이드 치킨이 최고의 요리로 떠올랐으니까요. 흑인 요리사가 늘어나면서 프라이드 치킨을 판매하는 식당도 늘어났죠. 흑인뿐 아니라 백인들도 식당의 단골 손님이 됐습니다. 이후 각 식당마다 차별화된 프라이드 치킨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식당은 향신료를 잘 써서 고기의 누린내를 완벽하게 잡았고, 어떤 식당은 튀김옷의 두께가 너무 좋아서 고소함과 식감을 모두 잡았지요. 신선한 맛을 위해 레몬즙에 생닭을 푹 담가 놓는 식당도 있었습니다. 이른바 백년식당 혹은 프라이드 치킨 원조 식당들이 속속 생겨났습니다. 그러다가 1952년 프라이드 치킨 역사에 새로운 페이지가 만들어졌지요. 미국 남부 켄터키주에서 커넬 샌더스란 인물이 프라이드 치킨 전문점을 세운 겁니다. 그는 기존 프라이드 치킨과 다른 맛을 내는데 공을 들였습니다. 여러 향신료를 조합해 튀김가루를 만들었고 그 결과 독창적인 맛을 낼 수 있게 됐죠. 고객이 한꺼번에 몰리면 주문이 밀리겠죠. 이에 대비해서 조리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는 기술도 개발했습니다. 이 전문점 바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의 프랜차이즈 매장을 갖고 있는 바로 그 KFC가 이렇게 탄생했죠. 치킨만큼 대한민국 국민의 사랑을 받는 요리가 또 있을까요? 아이들 간식이나 식사 용도로도 치킨은 제격입니다. 스포츠 중계를 볼 때도 치킨은 필수입니다. 물론 맥주가 필요하지요. 치킨을 자주 먹다 보면 배에 기름이 낄까봐 살짝 걱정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 팀이 이기면 되죠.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 칼로리 제로라고 하니 오늘도 프라이드 치킨 한 마리 시킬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까지 김작가의 역사리움이었습니다.